인막. 아, 막판 이기고 싶다.
당연하지.
아, 아, 다 지날 것 같다. 머리를 맑게 해주는 사과 게임이나 좀 해볼까요? 있어. 와, 백 점! 원딜이네? 왜 원딜이 걸리지? 아, 저놈의 시비르. 시비르는 뭐로 이기나? 애쉬 서폿인가? 아, 그러니까 콩비르 짤짤이 짜증나. 에헤이. 아, 이제도 밴됐어? 에헤이, 누가 했어? 아, 에, 할 챔프가 안 남았어. 진짜 안 남았는데? 캐틀? 캐틀 아니면 자야인데. 음, 캐틀 할래. 오랜만에 캐틀을 합시다. 캐틀이 요즘에 그래도 버프 좀 먹어가지고 얘가 그래도 삼 티어가 되긴 했어. 아, 아, 여기에 저게 없구나. 아케이드 캐틀이 없구나. 스킨 이게 구린 거밖에 없어. 전사관 캐틀 나 이거, 이거 끼면 좀 못해지는데. 요즘에 캐틀 저거 어떻게 가요? <gasps> 스태틱을 가? 캐틀 할 거야. 이 스킨 좀 별로야. 그냥 아케이드 낄걸. 오. 아, 감시자 파이크네. 이거 재해기사 파이크인 줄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파이크. 난 파이크 챔피언 막 멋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왜 이렇게 인기 많을까? 빅토르다.
안녕하세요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어? 어!
퍼스트 블러드.
아. 어, 연운사 왔네. 미안해, 미드야. 최선을 다해볼게. 좋은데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당했습니다.
아, 한 대. 아깝다. 잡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힐로 낚았으니 됐지 뭐. 탈진 썼나? 탈진 안 쓴 거 같죠, 그쵸? 얘 풀은 썼, 얘 풀은 썼거든? 풀 말고는 기억이 안 나. 아야, 아이, 뭔 유성 애쉬요. 정말 까, 거슬리게 하네. 아, 이 피자 뭐요? 거슬리게 하네. 네, 원님들 근데 그거 아세요? 원딜은 성격 좀 나빠도 돼요. 원딜은 성격 좀 나빠도 애들이 아, 원딜이니까 하고 이해해줘. 원딜은 성격 좀 나빠도 돼. 원딜이 징징거리면 아, 그래, 원징징이니까 하면서 이제 대충 이해해줘 다. 얼마나 편하니? 아, 다 못 먹잖아. 오케이.
아이, 피자가 그냥 자꾸 날라오네, 그냥. 아, 얘 치속이네, 근데 시비르가. 아이, 유성이 자꾸 날라오네, 그냥. 어우, 파이크면은 그냥 이게 문제예요. 견제가 안 돼, 견제가. 실각 잡아주는 건 고마운데 견제가 너무 안 돼. bottom 그냥 뭐 파밍밖에 하는 게 없는데요, 서로? 라인 밀고 파밍하고. 어? 이걸 끌어? 오. 나쁘진 않았는데. 아, 근데 끌어서 할 수 있는 게 없잖아. 너만 킬 먹고. <laughs> 이게 맞나 싶네. 근데 저기도 애쉬가 킬 먹었네. 얘 힐 없음. 빠짐. 아이씨, 대충 알아먹겠, 먹었겠지? 귀찮다. 아이, 채팅치기도 귀찮네. Good!
제압되었습니다.
좋아, 잘해. 아, 이거 라인 예쁘다. 라인 먹기 좋게 좋게 잘해. 뭐하나. 그치, 그치, 그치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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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이, 포탑에 맞았잖아! <laughs> 아무튼, 화내기. 그냥 화내기. 원딜은 성격 좀 나빠도 돼. 그게 원딜이니까. 대신 캐리하잖아. 떼헷! 아, 한 칸 증발하면 좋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! 잘한다, 잘한다. 그거 다 쳐줘야지. 그치, 그치, 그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 평타를 두 대나 쳐야겠어? 앞이 안 보여. 아이, 그냥 국서 그냥. 에이, 아무나 맞아라. 어? 아이고, 망했다. 아이고! 아이고, 어떻게 이거? 뭐 어떻게 해줘야지? 어, 잡았다. 아싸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타이밍 지렸고. 너무 좋았는데? 초식이가 슈퍼 플레이가 돼버렸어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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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안에 있음. 슈뢰딩거 애쉬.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음. 근데 제 생각엔 아마 있을 것 같음. 어, 없음. 어, 여기 있음. 어, nice. Good. 음, 스태틱. 잘 나왔다. 템이 아주 깔끔해요. 오, 야, 애쉬궁. 이야. 오, 파이크. 오, 센데? 오, 나이스. 뭐야. 잘하잖아, 우리 팀. 오늘 게임이 터진 것 같은데? 아싸, 버스 탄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음, 음, good 버스. 이 맛은 버스의 맛이로구나. 어? 아, 만년서리 파이크 이거 씨, 아니 헤이스트님 대체 뭘 푼 거예요? 아, 나 이거 왜 헤이스트님 영상에서 봤어, 이거. 만년서리 파이크. 아씨. 아, 헤이스트님! 아, 그런 거 하지 말라고요.
아이, 진짜 뭘 만든 거예요? 이거 왜 좋은 거야, 근데 이거? 나 사실 썸네일만 보고 영상은 안 봤어. 이거 왜 좋은 거임? 설명 좀. 아, 이거 뭐야 이거. 아야, 아파라. 아, 더블유로 접근해서 만년서리 쓰기? 진짜 만년서리 효과 하나만 보고 가는 거구나. 아, 나 아파요. 나 아파. 나 아파, 나 아파, 나 아파. 나 아파. 아, 에반데. 오, 나이스.
막을 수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피자 피해. 오케이. 애쉬 없나? 애쉬 어딨어? 나 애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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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쉬. 애쉬 없어? 공 쓰고 싶은데. 아, 한 칸 먹으면 안 돼? 아, 야. 아, 이십 대 사망오는 일 위. 한 칸만. 맛있다. 그만 먹자. 개 맛있겠다. 아니, 이렇게 맛있는 걸 그냥 자기 주머니에만 혼자 그냥 꼭꼭 숨겨두고 말이야. 혼자 먹으려고 그랬어? 절대 안 되지. 어우, 개맛있다. 그냥 한 칸만 먹으려고 그랬는데 네 칸 먹어가지고 그냥 배 터져 죽겠네. 근데 이제 진짜 죽겠는데? 이제, 이제, 이제 진짜 죽음. 진짜 죽음. 가야 돼. 이거 좀? 아, 물어봐줘야지, 이런 거. 아니, 근데 저거 사도 저, 저 파이크한테 좋은 게 한 탱이도 없잖아. 에이피 개수 있어요? 파이크?
전장의 지배자.
<laughs> 아, 저렇게 쓰는 거야, 그냥? 아니, 저럴 거면 그냥 알리스타로도 저거 가고 그냥, 어? 다 저걸로 가지. 에이피 개수 없죠? 근데 그냥 저걸로 가는 거야, 그냥? 템 효과 하나 보고? 와, 근데 진짜 서포터라서 가능한 발상이긴 하다. 라이너였으면 저런 거 못, 못할 텐데. 와우. <gasps> 가정폭력의 현장. 트린 저건가 보다. 공 있나 보다.
도저히 막을 수
아니, 만년설이 터지는 거 진짜 뻔하네. <laughs> 아니, 나 뭐 할 게 없어. 아싸, 개버스 탄다. 요새 많이 간다길래 사봄. <laughs> 그렇군요. 진짜 유튜버 무섭다. 근데 왜 에이피 밀리언 아무도 안 하지? 내가 마스터 정도 찍으면은 내 템트리를 따라 하겠지, 사람들이? 근데 지금 정도의 수준으로는 안 해주는구만. 어, 아, 나도 뭐 하고 싶어. 이씨, 아이씨. 이. 아, 만년서리에다 빙결까지 드는 거야? 와, 대박이다. 아이, 서렌 쳤잖아, 이씨. <laughs> 아이, 재미없어. 에이.
승리.
이게 게임이냐? 승리 당했다. 그래도 이겼으니 좋다. 와, 근데 저거 진짜 가는 사람 처음 봤네. 나 유튜브에서 보고 진짜 당연히 약팔인 줄 알았거든? 아, 이제 슬슬 올라가는 포인트랑 내려가는 포인트랑 같아졌는데? 내 자린 여긴가 봐. 아, 진짜 어이가 없다, 만년설이. 파이크한테 필요한 게 하나도 없어. 어, 나 좀 궁금해졌다. 지금 통계에 좀 잡히나, 저거? 어, 아직, 아직 통계는 없네. 와, 근데 진짜 <laughs> 저걸 하네. 재밌나, 저거? 아, 근데 좀 좋을 것 같기도 하고. 진짜로 그냥 스킬을 맞추기만 하면 우리 팀이 잡아줄 거 아니야.